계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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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니 계세요? 어머니 계세요? 어머니! 어머니 계세요? 아유, 내가 금방 인사 문 열었더니 아무도 안 계시는 것 같아가지고.
뭐라고 그러셨지?
예?
뭐라고 찾으셨지?
예.
아, 누가 왔나 하고 나오는 거야.
저 누군지 아세요?
예?
저 누군지 아세요?
야, 보일러 보러시네? 뭘?
저요?
예.
저 누군지 생각 잘 안 나죠?
기억 안 나.
<laughs> 하진이, 전하진이, 순진이 생각나?
어.
순진이 알잖아요.
야.
광진이, 예?
어.
화진이, 순진이, 미화.
양주말 장인가?
맞아.
<laughs>
<laughs> 아, 아, 저랑 같이 식사도 했잖아, 그때 저 가서.
이제 생각나네. 어?
청국장도 먹었잖아, 저 가서. 식장.
여기?
금가 입구에 가서 식당에서 밥도 먹었잖아, 저랑.
어, 어.
생각나요?
생각나. 들어가, 들어가.
<laughs> 예, 그러니까 나는 지금,
커피 한 잔 마시고 가야지. 그냥 가.
나는 지금 아내 부르니까 아무도 안 계신 것 같아가지고.
들어가. 아니, 저 방에서 운동한다 올라온다 했었지?
아, 아,
진짜 안 보이죠, 여기서. <laughs> 뭔 소리가 나와서 쫓아나왔어?
그러셨구나.
여기, 저기, 저기 있었어.
아, 그러셨구나. 여기 지금 뭐 하는 거야, 여기는? 여기는 뭐 하는 거야, 여기는 지금?
뭐?
여기는 지금 저기 벼.
벽가만?
어.
저 동네 살고서 다 갖다 놓으면
아, 그러면 여기서 매상해?
매상할 거. 응.
아, 아,
아니, 여기서 하는 게 아니라 집도 뭐 다 집에 봐도 내비도 안 되잖아. 그 한테 갖다 놨다 실어 가려고 널른 게 갖다 놓은
예. 아, 여기다가. 아, 그렇구나. 옛날에 윤동이가 여기, 윤동이가 쓰던 거 있잖아요. 윤동이.
거. 어, 어.
죽은 윤동이. 그 끊었어. 이렇게 끊었어. 창고. 윤동이가 여기 썼잖아, 윤동이가.
운동했었어.
끊었어. 이렇게 열쇠 열었어, 열쇠.
끊었다고?
열쇠, 열쇠. 그 잠겼었잖아요.
어디가 끊어놨어? 이 창고 있었지.
잠겼었잖아, 그거. 예, 근데 그거 열었어, 그거?
어,
아, 잠겨 있었잖아. 윤동이가 쓰던 거.
어.
그거 이렇게 열렸어요, 문?
몰라, 안 열어봤는데.
안 열었어요? 잠겨 있어? 그럼 아직 잠겨 있어?
어.
어, 그거 잠겨, 열어야 되잖아, 그것도. 그, 그렇지, 안 열었죠.
여는 거 아니지, 아직? 어.
어, 어.
야, 앉아, 커피다. 여기.
예, 예, 예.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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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식사는 직접 해 드세요?
어?
밥 직접 해 드세요, 직접?
내가?
어.
못해.
누가 해줘요?
미화 알아?
미화 알죠? 미화 저번에 일하는 거 만났는데, 여기서 일하던데, 저번에.
만났어?
여기 그때 일할 때 여기서. 여기 미화 와서 일하더라고. 그래서 열심히 하더라고.
미화가 밥 해주고 여기서 자고, 낮에 출근하고,
예. 아, 저 밤에 와서 밥 해주고, 미화가,
아들은 군인 가고, 집 딸은 저기 혼자 아파트에 자고, <laughs> 내 식구 다 갖고 살아.
어, 미화 남편은? 미화 남편은?
어?
미화 남편은?
남편은 뭐 돈 벌러 간다고 나가고, 어.
돈 벌러가고, 어, 미화 원래 집 충주,
몰라, 제 친구들하고 나갔으니까 보내가지 뭐. 술 먹고 뭐 방세도 그래봐 재뿌려 뭐. <laughs> 어?
미화는 충주잖아, 집이 충주. 미화 집 충주잖아, 미화 집. 미화.
미야?
어.
미야도 출근하지, 회사에.
회사에?
어.
어.
앉아, 야, 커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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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 어이, 앉아. <laughs>
반가워가지고 계속 따라가지, 반가워가지고.
어?
반가워서 따라가지.
그렇지.
<laughs> 반가워서, 오랜만에 와서 반가워서.
잘 들었지? 내가 알아, 여기서?
예. 나랑 밥 먹었던 거 생각나?
어?
나랑 밥 먹었던 거 생각나요?
나?
나랑 밥 먹었던 거 생각나냐고, 나랑 밥.
야, 야, 야.
어디서 먹었는지 알아요?
저기 저 대민가?
어, 대미 금가 입고 가서 상 밥 먹었잖아, 그때.
병신밥상?
어, 어, 어. <laughs> 그 나랑 같이 밥 먹은 거 생각나죠?
어.
<laughs> 아, 근데 처음에 못 알아보네, 나. 아까 처음에는 못 알아봐.
나 귀가 조금 안 돼.
아, 처음에 나 얼굴 보고 못 알아봤잖아.
어.
나 깜짝 놀랐어요.
어, 앉아.
예, 나 못 알아보면 어떡하라고 깜짝 놀랐어. 근데 알아보네, 나중에.
그래.
양진말 장기하면서 알아보잖아.
어, 당근을 알잖아.
<laughs> 아, 아, 근데 알아보네. 나는 못 알아보는 줄 알고 깜짝 놀랐어. 치매 걸리면 왜 못 알아보잖아. 나 못 알아보는 줄 알고 깜짝 놀랐어.
왜 무자로 처음에는 너무 알았네.
어, 처음에 그래 누군가 그랬잖아.
어, 어, 어. <laughs> 앉아.
아, 아니, 옛날에 우리 아버지가 사람 보면 못 알아봤거든.
어?
우리 아버지가 사람 보면은 못 알아봤어, 옛날에.
어. 그렇지, 그렇지.
그 생각이 나는 거야.
나이가 들면 그래.
어, <laughs> 깜짝 놀랐어, 아까.
깜빡깜빡 하거든.
예.
머리 안 나와.
아니야, 아니야. 나 그냥 좀 앉아있다 할게. 얘기하다 할게. 물이야, 물, 물?
아이, 커피 들라.
아, 물만 줘, 그냥 물이야?
선물?
아, 아무 물이나, 물만 줘, 물만. 뜨거운 물이 괜찮아. 아무 물이나.
그래.
어.
아,
그래, 미화는 몇 시에 와? 저녁에.
저녁에 와, 저녁에.
밤에? 어.
가게, 저기, 출근, 그냥 회사 끝나고 6시 또 가게 보다가,
6시 무슨 가게, 미화 또?
뭐,
아, 예. 미화 무슨 가게?
여러 가게 해. 여러 가지.
가게? 어.
슈퍼 같은 거는.
아, 슈퍼. 어디서?
슈퍼라고 써있진 않아도.
어, 어디서 해?
여기서 사. <laughs> 난 여기다.
아, 그래서 미화 어디서 해? 가게 어디서 해? 미화 가게 어디서?
미야?
어, 가게 어디 있어? 미화 가게 어디 있어? 가게.
가게 시내 있지.
시내에? 어, 아, 미화 바쁘겠네. 아이, 일도, 어,
나는 알바 두고 여기 내가 일할 땐 일하고.
아, 예, 알았어요, 알았어요.
야, 앉아. 여기 앉아도 돼요.
이좀 놓고. 미화 일 열심히 하더라고. 여 밭에 열심히 하더라고, 미화가. <laughs>
밭에서 일하고
어, 이러는데 열심히 해. 그래서 내가, 엄마 건강하셔! <laughs>
맨날 저기 일해주고 지가 용서 다 주고 직장에 다니고 그래 바빠.
아, 그러니까 미화가 열심히 일하더라고, 그때.
잘해요. <laughs> 내가 아무것도 못하지 뭐.
그러니까 그래서 미화가 있어서 든든하겠다. 그러니까 미화가 있어서 든든하겠다 생각했어, 나도. 미화가 잘하니까.
니하고 농사해 그러지 않으면 못하고 다 남자지.
그러니까 미화가 하니까는, 그래도 엄마 입장에서는 미화가 하니까 좋잖아.
그렇지, 난 좋지.
어, 엄마 입장에서 얼마나 좋아, 든든하고.
남자야 땅 버려 도지는 물론 하고 땅을 버려 남아요.
그러니까 딸 놓기 잘했어. 그지? 많이 놓기 잘한 거야. 미화까지.
공기가 끄지고 달라고 줬더니 그냥 묵히는 거 하다 안 하고 아이고 왜 그래 그거 시원찮아.
원래 그래, 요새는. 요즘에 그래. 힘들어서 그래. 요새 사람들 안 해.
그때 뭐 아프다래?
옛날 어머니 세대에는 일을 했는데 요즘에는 일을 안 할라래.
어. 누가 그랬는데 아프다래요?
예.
맞아?
누가요?
봉기 아프다래.
봉기? 아유, 안 아픈 사람이 있어 다 아프지.
폐가 안 좋으니 뭐래요?
안 아픈 사람 없어 다 아파.
뭐, 뭐야 시인이 안 씻고 그래요?
피해가, 어.
사실 엄마
안 아픈 사람 없어 다 아프지.
아파서 안 하고 그랬구나 내가.
다 아프지 뭐 안 아픈 사람.
이 발만 이틀을 묵히고 있어 우리가.
아, 어쩔 수 없어 요새. 예.
한 달을 놓고 저렇게 묵히니
다 그래 다.
나는 내가 못하니 그래 묵는 거지.
그러니까 여기도 묵혀봐 얼마나 승질나나. 미화가 이렇게 가꾸니까 안 승질이 나잖아. <laughs>
이 토이하고 요 논하고 다 해요 걔가 그런다.
그러니까
차라리 안 하면 애가 차 끌고 다니면 가. 깨라도 신고 하지 또.
저기는 화진이는 식당에 아직 화진이 식당에 식당.
한 달을 주었더니 그래놓고
화진이 있잖아 화진이.
하지 청주사지.
식당에 지금 식당?
응.
지금 해? 식당하고? 아. 얘는 광진이는 저기 저 공무원이잖아 공무원.
어?
광진이 공무원이잖아 광진이 공무원.
광주?
어.
괴산군청
군청에 있고, 어.
만원 승주시청
완전 충주시청에 있고,
미화는 여기 회사 다니고
어.
순진이는 거기 선생의 학교
학교 선생하고,
하전식당하고 그렇지.
응, 응.
다 밥 먹고 살아.
화진이, 순진이, 미화, 광진이, 미진이.
미화, 광진이, 미진이.
미진이 어디 살아?
미진도 시내에 있는데 가게 큰 거 하고 있어요.
시내? 음,
사오정이라 커.
아,
알림동인가 알림동이야 어디 이하란가 어딘가 모르겠.
어, 어. 가봤어?
갔다 오긴 갔다 와도 몰라.
뭐 먹는 거 팔아? 식당?
어?
식당? 식당?
나?
아니, 미진이 식당에? 미진이.
아침?
미진이 식당에? 미진이 식당?
식당?
어, 미진이.
하진이가 응.
하진이 식당하고, 미진이는 무슨 가게야?
미진 막내딸 아니야?
어, 막내딸은 뭔 가게? 뭐 팔아, 거기서?
막내딸 여기서 자고
어,
뭐 가게 여러 가지지 뭐 슬퍼가지고
음.
그냥 다 지거 다 하고 있어.
<laughs>
<laughs>
아, 옛날에 많이 아팠었잖아요, 어머니.
나 그래.
예, 그래서 걱정했었어.
지금도 다리 아파 허리 아파 잘 안 해.
그러니까 옛날에 병원 가 있을 때 걱정했었어. 병원 가 있을 때.
경로당이나 저거 끌고 가안세 갔다 오고 마실도 못 가.
어. 그러니까 병원 갔을 때 걱정했었어. 옛날에 병원 가 있었잖아, 옛날에. 아파서.
그냥 운동한다 그냥 저거까지 올라갔다는 거야.
어,
이러고 있으면 못 걸을까 봐.
예.
<laughs>
그렇죠.
그럼 누가, 형제가 누구요?
나?
어.
형제? 나는 예, 근기 어디가 있는지 알아?
근기. 어?
근기 어디가 있는지 알아? 근기? 근기, 근기?
형기 죽었다 그랬잖아. 아니요?
현기 죽었어, 현기, 현기.
어?
내 동생 죽었다고, 내 동생.
어.
내 동생 죽었지, 교통사고로.
어디 있어?
저기, 오석에서.
어?
오석에서 죽었지, 동생. 오석에서, 오석. 저 금가면 오석, 저기.
형기가?
어, 죽었지.
형기가 면사무소 있다고?
아, 죽었다고, 죽었다고.
건기가?
현기가 죽었다고, 현기가.
어, 나 모르는데.
어, 현기, 어, 그, 어, 그쪽에 죽었어.
그래요? 건가 면사무소 있어?
어,
어, 그 형기는 뭐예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근기는 뭐 하는지 알아?
어?
근기?
어.
근기는 뭐 하는지 알아? 근기.
맨 밑에,
예, 맨 밑에 죽었어. 맨 밑에 죽었어.
어?
맨 밑에 죽었다고, 맨 밑에가.
어, 개가 여기 있다고?
어, 맨 밑에 예, 죽었고.
맨 밑에가?
그러니까 우리는 그, 장기영 있고, 근기 있고,
어.
형들, 그 다음에 동생은 동생 하나 있었고, 현기.
넷인가 셋, 아, 형제, 동생이, 그제?
네, 네, 네. 네. 그러니까 우리는 네 명이니까
누나는 어디 살아?
서울 살고, 서울 살고, 서울.
어? 서울?
어, 그 경화 있잖아, 경화.
어, 경화.
경화, 전경화.
어,
<laughs> 서울 살아?
경화.
어, 서울 살아, 지금?
잘 있는데, 어.
서울 살아, 서울에?
서울에.
서울 살고, 그 다음에 지금 교회 못 가지, 지금 교회.
어. 나?
어.
왜 안 먹어요? 차가 있는 데까지.
가?
차가 오고, 들다 주고, 들고 그래.
이거 끌고 가, 이거 끌고?
이건 방에서 끄는 거, 밖에서 <laughs> 끄는 거.
어, 밖에서 끌고 교회, 이제 차가, 아, 교회 간다고?
어?
교회가 어디 있어, 교회가?
아유, 교회는 저 목행인데, 차가 와서 싣고 가고, 들다 주고 그래.
어. 아, 아, 그 차로 가는구나. 아유, 교회 가면 반갑겠네, 사람들.
저 경견이 알아?
어.
그 집에도 거기에 가잖아, 같이. 한교에.
저기는, 저, 군자 엄마는 군자 엄마.
군자문도 가고.
목행교회?
그럼.
그럼 옛날에 여기 있던 사람들 중에 군자 엄마, 또 누구 있어?
군자문 저거 교원이네 나 그렇지 뭐.
어, 대현 엄마 충주로 가지.
응?
대현 엄마, 대현이 엄마.
대원은 충주 가로, 충주 중학교로 가더라.
충주로 가고, 어,
거기 이제 종섭이가 싣고 가니까,
아, 그렇지. 음,
뭐 종섭이가 없으면 여기 오지.
여기로 오고.
지가 뭐 날라와? <laughs>
<laughs> 예.
그래서 종섭이가 옆에 사니까
예.
종섭이 돌아가셨잖아.
그러니까 종서 엄마도 죽었지?
어?
돌아가셨지? 종서 엄마 돌아가셨지?
어,
또 그 미선 아버지 돌아가셨지? 미선 아버지.
어,
미선 아버지 돌아가셨지? 또 그 들어가는 이게 저기 저 두무수서 시집온 두무수서 이사 온 거기 그 길선네 집 옆에 거기 아저씨 돌아가셨잖아.
어,
그지?
엄신이.
어, 거기 죽었잖아.
어.
거기 돌아가셨지? 그러니까 양집 말도 사람이 없어. 다 돌아가시고 이제.
양지말도 많이 죽었어.
이제 없어 이제. 거의.
피라나버이 뭐 많이 죽었어.
어, 피란 아버지 옛날에 돌아가셨지 옛날에. 예, 그러니까 대원 아버지 돌아가셨고.
대어나버이 뭐
그러니까 없어. 양집 말도 이제 어르신이 없어.
꺼내걸 뭐.
이제 어르신이 없어.
양주말 저 남자들은 없어 그렇게.
어, 없어, 없어.
다 여자예요.
음. 여자들이 더 오래
양주말 부흥기배 남자 하나걸?
어, 다 여자야. 다 여자야.
부흥이는 또 뭐 마누라도 없고 혼자 있잖아.
혼자 살잖아.
아유. 그래도 그게 이상하네요. 마누라 저기 남의 일해달라고 갔다고 그랬다고 남의 일 다니다가 지랄해가지고 갔잖아.
<laughs>
아, 지가 나 벌었은다는데 뭐가 상관있어.
에휴.
그러면 지가 돈 벌어다 좀 고마야 안 시켜놓던데.
<laughs> 남자들이 어려워, 더.
어, 그러니까 빠가야, 빠가.
<laughs>
아유.
에휴.
그러니까 혼자 있잖아. 애들이 가버리고.
예.
<laughs> 아들은 죽어.
애들 데려갔잖아, 다 그 여자가. 애들, 엄마가 둘 다 데려갔어. 애들.
애 하나 낳고 저기 누가 일해달라고 가고 그랬어.
예.
그런다고 지랄해가지고.
우리 집에 와서도 일 많이 해줬어, 우리 집에 와서도.
어?
우리 일도 많이 해줬다고, 우리 집에도 일해줬다고, 그 여자가.
우리 집에? 어,
아우, 일 잘했어.
잘해요.
일 잘하더라고.
우리 일도 했어, 그때.
어, 그 일 잘해.
일장이나, 그러면 지가 돌아다니고 벌어도 주던지.
예. <laughs>
그 돌아다니지 못하게 누가 붙들어가?
예.
지랄하고.
<laughs>
그래, 갔어, 더럽다고.
예. 예.
그 하나 들고 지 친정에 가 있는지 어디 간지 없어.
예.
반성한 건 뭐.
예.
거기 가고 한다 그랬어, 내가 거기 가고.
<laughs> 봉진이 생각나, 봉진이?
어?
봉진이 생각나냐고.
봉진이?
어, 어, 생각나?
우리 아들? 봉진이 상관아니면 죽었는데 어떡해요.
그래서 생각나잖아.
사고 나가지고 서울서 해.
그러니까 나 봉진이 장례식에 나랑 같이 갔었어.
어.
거기 안식일교회 거기에 갔다 봉진이 거기 그때 같이 갔어, 나랑.
어, 어,
어, 그때 어머니 엄청 울었잖아.
어.
<laughs> 생각나, 그때?
응?
생각나, 그때?
응.
어? 그때 엄청 힘들었잖아, 어머니.
아유, 살다 보면 별걸 다 보여.
예, 그러니까 너무 힘들었잖아.
나는 그때 어머니 울던 생각이 나. 어머니 엄청 울어가지고 그때 생각이 나.
어?
어머니 그날 엄청 울어가지고 그때 생각이 난다고.
어. <laughs>
그때 너무 울어가지고.
지금도 생각나고 울어. 내가.
그렇지. 그러면 그게 얼마나 한이 맺혔어.
지금.
에휴. 봉진이랑 나랑 친했잖아.
내가 죽으면 잊어버릴 게 아니지, 그렇지?
그렇지. 봉진이랑 나랑 친했잖아. 그래서 내가 여기 안 왔다니까 그때 어머니 울까봐 안 왔어 처음에는.
어?
어머니 봉진이 생각날까봐 여기 안 왔어 내가 처음에는.
어. <laughs>
그래서 이제 나 시간이 지나니까 오는 거지. 그전에는 어머니가
어쨌거나 들려서 고마워.
예, 봉진이 생각날까봐 안 왔어. 봉진이 생각날까봐 나오면은.
희나이가 또 아침에 자는데 희나이 알지?
예,
뭐 여기 큰일이 나서 누구 누가 죽었는지 어디 사람 죽었는지 장사 갔다가 올 거라고 장사집 갔다가 들린다 그랬어.
예, 어, 에휴,
저 안에 있다 이게 두 집에 살아가지고 한 식구 같아.
어, 어, 에휴,
그 아줌마도 참 좋은 인데
예, 예.
내가 이름 달아.
밤에 잠 잘 자, 밤에? 잠 잘 자, 밤에?
어?
어,
거기 딸 자고 나 자고 둘 다.
어, 예, 둘이서?
이제 저 집안 딸 혼자 자고 아들은 군인 가고 신랑은 돈 번다고 하고 네 식구 다 갖고 살지.
음. 아휴, 미화가 효녀구나. 미화가 효녀야, 미화가.
근데 나 혼자 산다고 저 여자고.
그 미화가 효녀야, 효녀.
어?
미화가 효도한다고, 미화가 효도한다고.
미아가 나한테 잘하는 거야.
미화가, 그러니까 미화가 잘해. 그거, 어, 어,
농사일 다 해야지, 여기서 다 하고 하지 뭐. 낮에 회사 가고 엄청 바빠.
그러니까 미화가 잘한다.
힘들어, 힘들어.
미화가 잘한다. 에휴,
회사 가야지, 가게 봐야지, 집에 일해야지.
응,
<laughs> 아무나 못해요.
응.
아무나.
<laughs> 머리 어디 가서 했어? 미장원 가서 했어?
어?
머리, 미용실 가서 했어?
머리?
미용실에? 머리 미용실 가서 잘랐어요? 머리, 파마.
머리 어째라고?
머리 미용실 가서 한 거야? 미용실에?
염색? 한 거지.
어, 염색. 어디서?
미장원에서 해주지 뭐.
어, 충주에?
응.
어, 목향리 있고, 어,
목향기도 있어. 원래 충주 가서. 여기서 차 타면 충주 간다. 뭘 목향기 있다 또 탔다.
어,
아, 충주를 가버려.
어.
<laughs>
아휴.
아.
다리 있잖아, 여기 인공관절 했어요, 인공관절?
다리 아파, 관절.
여기가 아파?
다리 허리가 아프니까 이러고는.
음.
맨날 들었다 일어났다. 저 끌고 가서 저 올라갔다 그래.
<laughs> 에휴,
아니 뭐 다 살았지만 83인데
그렇죠.
금방 90대요.
맞아.
90을 살는지도 모르고. <laughs> 어. 아 이제 우리 시한부 인생이야 내가 그래서 사람
그렇죠. 참 살면서 힘든 일도 참 많았어요. 그죠?
어?
살면서 힘든 일 많았다고.
어.
저 불났었지. 저 집에 불났었지. 저쪽에 살 때.
어.
그치, 불났었잖아. 불났었지. 아유, 힘든 일도 참 살면서 많았어요.
그래 뭐 다리 아프면 어딜 나가라 뭐.
응,
차나 타고 가면 다지.
응.
그 다리 아파서 서울 저기 병원에 갈 때도 미화가 태워가지고
서울에서 삼육대병원가요? 삼육대병원?
거기서 치료받고 오고.
어, 어,
이게 다쳐가지고 관절이 돼가지고
어, 어. 아유, 미아가 잘하는구나, 미아가.
그게 혼나 그게.
예, 그러네.
아들은 뭐 괴성군청가 충주 시청 마누라가 이렇게 일요일 날을 꼭 와, 오길 꼭 오는데 딴 날은 못 오잖아.
어. 와야지. 와야지, 일요일 날.
지가 오기 싫어서 가지 못 와.
어.
직장 가. 미안은 뭐 직장 가고 와서 일도 하고 여기서 자고 다 하니까.
음.
그래 내가 저 수아야 미아가 수아야 저기 딸이 수아야 이러고 수아가 할머니 미워하겠다 그래.
네, 수아가, 예, 수험.
왜 엄마? 지 엄마 뺏기니까 그러지.
<laughs>
<laughs> 아니요 아니요. 할머니하고 할머니한테 가서 자야 된대.
어, 그렇죠.
아,
에휴,
아,
교회는 안식일만 가, 토요일만 교회 가는 거야? 교회는 토요일만 가?
어?
교회는 토요일마다 가게, 토요일만 가, 토요일 날 가겠네, 교회.
차가 와서 싣고 가고 데려다 주고 이렇게 가지.
예. 어, 어, 어,
내 자유는 못 가지.
어,
뭐 차가 안 댕기면 버스 타고 갔다가 목항이가 내리면 되긴 되는데 그거 힘들고 어렵잖아요.
어. 그렇지.
몸이 성하면 그게 아무것도 아니지. 근데
어.
집회를 짓고 더듬더듬 버스 타는 것도 싫어할 걸 뭐.
<laughs>
안 그래요? 차 기사가 싫어해.
예.
지금은 다 그래.
그전에 저기 우리 오삼촌 아들 그 동생이 여기 운전하고 댕길 때는 자기가 지가 날 봐주고 그러니까.
예. 어,
어. 아, 타고 올라서 차 빌려려고 이렇게 막어.
어.
저는 날 알고 나는 얼굴도 안 보고 올라와서 차 빌리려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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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까.
아니 차를 못 놓게 하고 이렇게 치다보고 그리고 아유 차비는 받아야지.
아, 아, 반가웠다.
뭐 회사 갖다 주는 건데 뭘 안 돼.
어, 어,
아니야 받아. 그랬더니 아니야 괜찮대.
<laughs>
어. 그래서 알았어 몰랐어.
어.
무조건 올라오면 차비 넣잖아 그지?
예, 그죠.
무조건. 아유.